오늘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만, 예수님의 이름만 온 땅에서 높아리라. 세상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요, 전부 거짓된 신입니다. 이 땅의 더블유씨씨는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고, 힌두교도 불교도 예수님의 다른 모양이다라고 말하지만 거짓입니다. 이스라엘과 예수 그리스도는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이 구약의 성경입니다. 예수님 당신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구원을 베푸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바로 구약에 계신 그 야훼이십니다. 곧 있으면 이방인들이 이렇게 말할 겁니다. 예수님, 당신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루카바, 찬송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야훼이십니다. 엘로힘이십니다. 여호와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자이십니다. 여호와 니시이십니다. 여호와 라파이십니다. 여호와 샬롬이십니다. 여호와 치트게뉴이십니다. 여호와 로이십니다. 이방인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드러내는 날입니다. 이 오월 십사일이 말입니다. 만약에 이 시간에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구상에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영원히 버렸고 우리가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아무 가감 없이 의심 없이 믿고 신앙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계획에 반하는 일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주께서 천구백사십팔 년은 오월 십사일을 이 땅에다 두시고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노래하게 한 이 영광이, 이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속히 유대인들이 바루카바, 호셈, 야훼 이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칭송할 날을 이 땅에 허락하여 달라고 아주 중요한 진리 하나를 말하겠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을 통로로 하나님을 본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는 것이 곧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우리는 이스라엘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보여주려고 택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없이 예수님을 보면 그분은 느닷없는 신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동일한 우상숭배 같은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복을 비는 일 이외에는 관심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외에 자기를 드러낸 적이 없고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자신을, 그를 통해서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을 버리고 예수님을 단독으로 보거나 예수님을 제외하고 하나님을 단독으로 본다면 여러분은 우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를 보는 여러분의 눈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성경관이 이 한마디로 새롭게 정립되어지시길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내 눈을 열어서 이스라엘을 보게 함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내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봄으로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여러분, 초대교회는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의 설교, 베드로의 설교, 스데반의 설교 세 개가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성경의 초대교회는 신약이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신약 성경 자체가 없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구약 성경의 토대 위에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은 전체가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성경은 나에 대하여 기록해놨다고 했습니다. 로마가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난 민족으로 세우기 위해서 기독교에서 유대적 뿌리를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모든 근거를 완전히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터 위에 기독교가 세워졌습니다. 그 터 위에 지금까지 기독교가 서 있습니다.
회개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로만 캐토릭 콘스탄틴이 세워놓은, 그가 말살시켜놓은 이 복음의 뿌리, 이걸 제거해놓은 그 위에 우리가 서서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한 우리의 눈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이 구약에, 이 구약 성경에 다시 우리의 모든 뿌리들을 내려서 기독교의 참 본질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 본질로 우리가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대체신앙, 이스라엘을 버리고 교회가 이스라엘로 대체됐다고 하는 이 대체신앙의 이 뿌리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독교에서 제거하게 하사 다시 초대교회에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그 교회에 다시 우리가 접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이 시간 이스라엘로 보내줍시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군대가 될 것이라. 지극히 큰 군대가 될 것이라. 그래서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모든 아랍 국가, 땅 끝까지 하나님의 군대로 예수님의 증인이 될지어다. 생기야, 사망에서 불어서 저 육체로 회복된 저들에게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의 군대가 될지어다. 성령이 저들에게 들어가서 그 눈에서 수건이 벗겨질지어다. 너희들이 날마다 묵상하는 토라를 낭독할 때 예수님을 볼지어다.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지어다. 온 땅이 네 배에서 나오는 생수의 강으로 살지어다. 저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를 저는 복 주는 걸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계획이 아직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이 약속 저는 믿습니다. 그를 저주하는 자가 저주받고 그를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을 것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북한이 복받도록 도와줍시다. 하나님, 북한 땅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곳곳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 진리를 누가 설교하고 가르칠 자들은 없지만 성령님, 저들이 숨어서 성경을 읽을 때 주님, 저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이 기도하는 자들, 주여, 이 남은 자들을 북한 땅에 세워주십시오. 그래서 북한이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이 나라 북한 땅 되도록 여러분, 뭘 기도해야 될지 감이 오십니까? 정말 북한이 복을 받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축복 기도입니다. 하나님, 북한의 남은 자들을 세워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회복을 꿈꾸는, 기도하는, 사방에서 생기를 불게 하셨는데 북한 땅에서 이스라엘의 생기를 대언할 사람을 주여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세워주십시오. 또 한 주간의 삶을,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하나님 편에서 날마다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